토마토를 같이 먹을 정도로 국민이 하자는 거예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기쁨이 되겠습니다. 예. 서로에게 기쁨을 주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몇 년 전 신문에 이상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구름 도둑을 맞다. 그런 기사가 실렸어요. 그래서 무슨 얘긴가 하고 기사를 자세히 봤더니 그때 당시 우리나라의 가뭄이 아주 심했어요. 비가 여름 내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농작물이 타들어가고 아주 가뭄 때문에 난리였어요. 그런데 기상청에서 기상을 관측하다가 아주 반가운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저 중국 쪽에서 비구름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상청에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구름이 싹 사라져버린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갑자기 비구름이 사라져가지고 알아봤더니 중국에도 비가 안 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중국 기상청에서 보니까 비구름이 몰려오거든요. 그러니까 비행기를 띄워서 그 비구름 위에 화학약품을 확 뿌려가지고 인공 비를 쏟아지게 했던 거예요. 그 구름이 한국까지 왔으면 한국에서 비를 내렸을 텐데 중국에서 화학약품을 뿌려서 인공비를 내리게 했던 거였어요. 비구름을 도둑 맞았던 것이죠. 요즘 과학이 발달해서 비구름이 보이면 비가 안 올 때 인공비를 내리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아직까지는 비구름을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과학이 발달해도 기술이 발달해도 가뭄 문제, 지구촌의 가뭄 문제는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작년에 한국의 가뭄이 심했죠. 특별히 이 충청도의 가뭄이 심했습니다. 논밭이 말라가고 갈라지고 저수지의 바닥이 보이고 심지어 저수지 바닥까지 갈라지는 가뭄, 그 가뭄 속에서 속수무책 비가 오기를 기다리기만 하다가 그 가뭄이 지나갔습니다.
21세기 과학 문명 시대에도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으면 농사를 짓기가 힘든데 오랜 옛날은 어떠했겠어요? 적어도 지금부터 3500년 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이 기록된 당시 지금부터 3500년 전에 상황은 어떠했겠습니까? 3500년 전에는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아니하면 절대로 농사를 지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여기 본문 성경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 40년 생활을 거쳐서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제 정착해서 살 그 땅을 바라보면서 가나안 땅에 대하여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롭게 정착해서 살아가야 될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냐? 그것을 과거에 살고 있었던 이집트의 땅과 비교해서 모세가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여러분들 11절 말씀부터 우리 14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아멘. 여기 보면 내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어떤 땅이냐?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다 흡수해 버리는 땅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는 땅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비를 다 흡수하는 땅이에요. 가나안 땅은 비가 11월경부터 시작해서 3월경에 끝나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는 그러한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착하기 전에 이집트에서 400여 년 동안 살았어요. 그런데 이 이집트라는 나라는 사막지대입니다. 성경에 애굽이라고 기록된 이 이집트라는 나라는 사막지대. 그런데 사막지대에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사막지대에서 살 수 있었던 것은 그 사막 가운데로 나일강이 유유히 수천 년의 세월 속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나일강으로 인해서 이집트 문명이 생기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고센이라는 땅은 이 나일강 하류 삼각주 평야지대에 고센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고센 지역은 나일강이 정규적으로 범람하는 그 퇴적층이 쌓이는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일강의 물줄기로 인해서 사시사철 계속 물을 공급받고 퇴적층에, 기름진 퇴적층에 각종 농사를 사시사철 지을 수 있는, 물 걱정을 하나도 안 해도, 비료 걱정을 하나도 하지 않아도 사시사철 필요한 모든 곡물을 농사에서 먹고 살 수 있는 땅이 바로 이집트 고센 지역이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롭게 정착해서 살아가야 될 가나안 땅, 지금의 이스라엘 땅, 이 땅은 어떤 땅이냐? 물이 부족한 땅이에요. 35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스라엘 땅은 물이 부족한 땅입니다. 비가 와도 흔적도 없이 다 땅이 흡수해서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마는 그런 땅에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아니하면 농사를 전혀 지을 수 없는 땅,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이스라엘의 연 강수량을 보면은요, 농경이 불가능한 300mm 이하, 1년 동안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300mm 이하밖에 안 오는 그런 지역이 58%예요. 그리고 그 중에 25%는 100mm 미만. 이스라엘의 3분의 1 남부 지역은 전부 사막지대. 그리고 요단강 건너 동쪽은 또 사막지대입니다. 다행스럽게 갈릴리 호수 북쪽에서 비가 조금 와요. 그리고 서쪽 지중해 연안의 그 지중해성 기후로 인해서 서쪽에 좀 비가 옵니다. 그러나 연 강수량은 300mm 이하가 58% 이상.
지금도 이스라엘 땅은 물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까지 내려가는 요단강, 그 물이 흘러가는데 그 물을 끌어다 쓰는 거예요. 여기저기 끌어다 쓰다 보니까 그 요단강 물도 적고 갈릴리 호수의 물도 계속 저수율이 떨어져 가고, 그래서 지하수를 파고 또 물을 길어서 스프링클러 장치를 하고 그러면서 농사를 짓는 땅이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런데 3500년 전은 어떻겠습니까? 하늘만 바라보면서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땅이었어요. 이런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내려주시는 이른 비, 늦은 비의 은혜로 농사를 짓고 가축을 키우면서 3500년 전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어떤 전답이 많았는가 하면 천수답이 많았어요. 천수답. 이 천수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의존해서 농사를 짓는 논밭, 이것을 천수답이라고 하죠. 모내기 철이 되었다고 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천수답은. 모내기 철이 되어서 하늘에서 비가 와야 모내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열심히 농사를 져도 때에 맞게 하늘에서 비가 와야 곡물이 자랄 수가 있어요. 그런 논밭을 일컬어 천수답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천수답은 때를 따라 하늘에서 적당히 내려주는 그 비만을 바라보면서 농사를 짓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지 아니하면 그 노력이 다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천수답 농사를 많이 짓는 옛날에는 비가 오지 않으면요, 기우제를 지내요. 하늘을 향해서 제사를 지내면서 비를 주옵소서, 하늘이여 비를 주옵소서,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요. 그리고 그 비가 내리면 그 비로 인해서 농사를 지으면 하늘이 도와줘서 농사가 잘 됐기 때문에 하늘을 향해서 감사의 제사를 드렸던 것이 우리 옛날 조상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지혜를 짜내서 관개 수리 시설을 잘하죠. 저수지를 만들고 수로를 파고 필요한 논밭에 물을 잘 공급합니다. 지하수를 파고 모터를 이용해서 스프링클러 장치를 다 작동해서 편리하게 농사를 잘 짓고 있어요.
하늘만 바라보면서 농사를 짓다가 사람들이 지혜를 짜내어 수리 안전시설을 이용해서 농사를 훌륭하게 짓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더 이상 하늘만 바라보지 아니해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어요. 하우스 농사를 잘 짓죠. 또 과학적인 영농 방법으로 필요한 농작물을 사시사철 대량으로 생산해 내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또 도시에 사는 우리들은요, 돈만 있으면 내가 먹고 싶은 건 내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다 구해다가 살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지구 반대편에 저 땅끝에 있는 그 농산물까지 돈만 있으면요, 마트에 가서 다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열대 과일이 있는데 두리안이라는 열대 과일을 좋아합니다. 이 두리안은 잘 익으면 마치 가시 솔방울 같은 게 입이 쫙 벌어지면서 냄새를 풍기는데 시궁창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거는 호텔 반입금지 품목이에요. 너무너무나 냄새가 지독해가지고요. 그런데 이 두리안 과일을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시궁창 냄새가 나는데 입안에 들어가면 그 맛이 요 혀에 쫙 달라붙으면서 머리에 쫙 각인이 돼가지고요, 너무너무나 맛있어요. 그런데 요 열대 과일을 먹으려면 저 동남아시아로 여행을 가야 돼요. 제가 뭐 재벌집 아들인가요? 그거 먹고 싶다고 동남아시아 여행 갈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참 좋은 게요, 제가 10,000원 한 장 딱 들고 가끔 먹고 싶으면 어디로 가는가 하면 홈플러스로 쫙 갑니다. 그러면 거기 홈플러스 냉동식품 코너에 가면요, 이 두리안이 여기 박스에 밀봉된 상태로 냉동 상태로 그거 하나 10,000원 주면 하나 딱 살 수 있어요. 요만한 손바닥만한 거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럼 그걸 적당히 녹여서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잘 익은 걸 냉동을 시켜서 가지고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너무너무 좋아요. 냄새도 확 나는 게 입에 쫙 달라붙는 게 너무너무 맛있어요. 한번 가서 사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돈만 있으면요, 홈플러스에 가서 저 땅끝에 있는 저 지구 반대편에 있는 것까지 다 사 먹을 수 있어요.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이런 시대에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런 시대에도 우리들의 삶은 여전히 천수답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천수답이다. 이렇게 과학 영농이 발달하고 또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삶은요, 하늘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또 적당하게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나의 인생 농사를 전혀 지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계획을 잘 세우고 앞만 보고 달려가도 세상 만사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뜻대로 다 됐으면 좋겠죠. 그러나 세상 만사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생명 내 뜻대로 절대로 할 수 없어요. 얼마 전에 전남 곡성에서 아주 가슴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 고려대학교를 졸업하고 제약회사를 다니다가 제약회사 그만두고 7급 공무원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아내의 고향이 전남 곡성이라 곡성으로 발령 신청을 내서 전남 곡성군청에서 근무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전남 곡성에서 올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 장미꽃 축제를 전남 곡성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7급 공무원 이분이 너무너무나 계획을 잘 세우고 홍보를 잘해서 전남 곡성 장미꽃 축제가 아주 성황리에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군수 표창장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밤새워 행사 보고서를 작성하고 아침 9시에 퇴근을 하기 위해서 아파트 주차장에 차를 세우면서 아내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아내가 밤새 일하고 돌아오는 남편을 맞이하기 위해서 아들을 데리고 만삭에 아내가 1층까지 내려갔어요. 그리고 요 앞에 아내와 아이가 걸어오는 걸 보고 현관 쪽으로 가는데 20층에서 청년이 투신 자살을 했어요. 그런데 이 7급 공무원을 덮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죽어나갔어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행복한 가정, 알콩달콩 재미있게 사는 그 가정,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7급 공무원 생활을 시작한 이분, 그렇게 삶을 마치리라고는 누구도 상상치 못했어요. 어찌 그렇게 마지막 삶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삶의 생사가 내 뜻대로 됐으면 좋겠지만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살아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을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찾아나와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 모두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들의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지만 그게 또 내 뜻대로 되는 일입니까? 우리 교회 오셔서 간증 집회를 했던 황수관 박사, 이분은 신바람 건강 강연을 전국을 다니면서 했던 분 아니에요. 우리 교회 와서 아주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아주 열변을 하고 그분이 가셨어요. 참 인격도 훌륭하시고 성품도 좋은 그런 분이셨어요. 이분이 대통령의 꿈도 살짝 내비치면서 이분이 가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급성 패혈증이 왔죠. 그리고 그만 세상을 몇 년 전에 떠나고 말았습니다. 누구보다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실 수 있는 분 아닙니까? 신바람 건강 강의를 하면서 신바람 나는 삶의 바람을 일으키면서 전국을 다니던 분이셨는데 그렇게 세상을 떠나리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요소들은요, 천수답과 같아요. 천수답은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논과 밭인데, 우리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들은 다 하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가장 중요한 것들이 온전하고 안전하게 복되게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 이 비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다 공짜로 우리 사람들에게, 생명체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요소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다 공짜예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다 공짜예요. 생명, 자연의 물, 바람, 공기, 햇빛, 어느 것 하나 돈을 내고 사용하는 것이 없습니다. 다 공짜예요. 그리고 인생의 삶, 또 생명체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 놓으셨는가 하면 누구도 소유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햇빛, 바람, 공기, 바람, 물, 이거는요 누구도 소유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 누구도 소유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았어요. 내 생명 다른 사람이 소유할 수도 없고 심지어 나조차도 소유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다만 관리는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강수량, 일조량, 바람의 세기, 그것은 내가 소유할 수 없지만 조절, 관리는 할 수 있어요. 내가 관리는 할 수 있어요. 비를 잘 관리하면 농사를 더 잘 지을 수 있고요. 일조량을 잘 활용하면 농사 짓는 데 도움이 되고요. 건강과 생명을 잘 관리하면 무병장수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기억해야 돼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으면 지금의 내가 존재할 수 없다. 지금의 나의 삶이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지금 이만큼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여기 본문 말씀 12절 14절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찾아보시죠. 신명기 11장 12절 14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면서 너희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라.
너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섬겨나가라. 그러면 내가 계속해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내려줄 것이고 너를 도와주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만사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우리가 건강하게 하루하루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는 날 동안 나의 생사화복 주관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는 날 동안 생사화복 주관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미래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은혜 기억하며 하나님을 열심히
비춰오네.